안녕하세요, 왕눈이에기입니다. 오늘이 2월 10일 설날입니다. 네, 까치까치 설날은 낚시 와야죠. 먼바다 심해 갑오징어 낚시 나왔어요. 현재 날씨 지금 배 꼴랑꼴랑 되는 거 보이시죠? 바람이 심하게 불어서 너울이 있네요. 오늘 좀 애를 먹는 낚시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장비와 채비 multi jigging rod인데요. 6.5피트 heavy multi jigging rod입니다. 5.3대1의 기어비를 가지고 있는 베이트 릴, 원줄 합사 1호, 채비는 네, 자작채비죠. 왕눈이 오모리 리그입니다. 오모리 리그, 봉돌 40호에 에기는 3봉의 에기입니다. 많이 잡았으면 좋겠습니다. 손맛 봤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말하는 신발장 나왔으면 좋겠어요. 날이 꼴랑꼴랑 되지만 집중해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영상은 설이 지나고 올라가죠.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항상 건강하시고, 네, 어복 충만한 한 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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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히트! 나이스! <laughs> 이 악당들 조용해. <laughs> 아, 뜰채 해줘야지. 요. 크다. 큰 거. 손맛이 좋아. 오. 아니야. 오, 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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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laughs> 우와. 안 걸렸어. 걸린 무게가 아니야. 걸린 무게가 아니라. 사이즈, 오. 사이즈 큰 것 같아. 느낌이. <laughs> 아니야. 왔다, 왔다. 오, 나이스. 오, 나이스. 감사합니다. 네. 자, 오늘 쳤습니다. 아, 주변에 악당들이 많네요. 사이즈 좋아요.
사이즈 good.
Good!
왔다. 나붙다. 봤지, 봤지? 나붙어. 다시 오겠지? 아니, 바닥 찍자마자 붙었네. 바닥 찍자마자 붙었어. 니한테 갈 수도 있어. 조심해. 뒤로 기대 불어. 그게 나. 다시 왔다. 왔다, 왔다. 하나, 둘, 히트. 방금 한번 못 먹었거든요. 다시 붙었어요. <laughs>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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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먹었습니다. 예. 나 옛날에 챔질하다 뒤로 자빠졌잖아. 근데 아무도 못 봤어. <laughs> 다 와가는데. 오이고, 꼴랑된다.
카메라 죽을 생각을 안 하네.
오케이. 오, 좋다. 나이스. 오, 예. <laughs> 와, 사이즈 좋다. 자, 여러분 오늘 두 번째 갑인데요. 사이즈 9. 이것이 심해 갑이죠. 사이즈 정말 좋습니다. 빵빵. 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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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하나, 둘, 히트. 무게감이 가을갑이 사이즈 정도 될 것 같아. 아가야?
노이트.
보입니다. 뭐요? 오케이. 예, 가을 가갑이. <laughs> 쬐까네. 아, 가을갑이 사이즈가 나왔네요. 가을갑이 사이즈나 되겠다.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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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히트. 오케이, 오케이.
보인다.
에, 괜찮다. 그나마. 저 왜 그렇게 떠요? 왜 대가리를 때려불라래? 아, 가을갑이 사이즈입니다. 어?
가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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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죠.
왔다, 왔다, 왔다. 이거 보이지? 하나, 둘.
와,
아, 꾹꾹 쳐박아, 살짝. 근데 얘도 작다. 오케이.
애기가 없어. 애기가 없어.
에짜.
뽕까만 올라오네.
<laughs> 여기 어째 불었어?
아까 그게 빠졌나봐요, 형님.
아, 가을가비 사이즈네요, 또.
아까 챔질한 게.
네. 점심을 먹고 포인트를 좀 옮겼습니다. 으짜! 바다 날씨가 오전에는 많이 꼴랑댔죠. 지금 너무 좋아요, 여러분. 보이시죠? 배가 약간만 꼴랑꼴랑 됩니다. 겨울 바다 날씨가 이랬으면 좋겠어요. <laughs> 그래서 자주 나와서 손맛 봤으면 좋겠습니다. 오전 저의 조과 7마리 잡았네요. 처음 잡은 2마리는 그나마 사이즈가 좋았고, 그 다음 녀석들은 가을가비 사이즈였어요. 오후 낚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아, 한참 내려가죠? 네, 8, 90m 거니까 한참 내려가고 있어요. 이 날씨가 좋아진 만큼 갑오징어가 팍팍 붙었으면 좋겠어요. 바닥을 얼른 찍으세요. 자, 바닥 찍었습니다. 여러분, 그 먼바다 갑오징어 액션은 뭐 내만권하고 비슷하죠? 네, 저 같은 경우는 바닥을 찍고 어떤 때는 이렇게 살짝 들어줘서 고패질만 이렇게 하는 식으로 하고 있고, 오늘은 바닥을 자주 찍어주고 있어요. 아까 오전에 너울이 심해서 바닥을 찍고 들어주면서 갑오징어가 붙었으면 무게감이 느껴지겠죠. 뭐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그 모르시는 한 분을 위해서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바닥을 찍고 고패질을 해주면 이게 액션이죠. 그러면서 갑오징어가 붙으면 조금 과장되게 표현하자면 초리대가 꾹꾹 쳐박죠. 네, 그런 식으로 입질 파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갑오징어나 네, 한치도 마찬가지고 이 붙어버리면 모를 수가 없어요. 네, 의심나면 무조건 챔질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챔질은 강하게 하세요. 오케이, 오랜만에 왔다. 히트. 와, 오, 첫수.
예. <laughs> 여러분, 와, 2시간 만에 입질 받고 걸었네요. 이야. 예, 제가 항상 늘 말씀드리죠. 있으면 나온다, 안 나오면 없는 거다 생각하는데, <laughs> 이렇게 오랜만에 히트하면 그래도 기분 좋죠. 네, 꽉 붙잡고 있었습니다.
아, 튀김물이 좀 밀릴 것 같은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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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왔다, 왔다.
오, 사이즈 좋다.
오, 사이즈 좋다.
오, 사이즈, 사진, 사진. 오, 아우, 사이즈 좋았네요. 네. 나이스. 아, 거의 한 2시간 만에 히트했어요. 기분 좋습니다.
마음도 아무 감상 없는데.
뭐야 이게? 어이구, 이거 뭐 이상한 게 느낌이 들어서 챔질했는데 걸렸네요. 예, 채비를 한참 띄웠는데 뭔가 따라와서 챔질 했는데 걸었어요. 올려보겠습니다. 어이구, 나온다.
나온다. 채비 싸움 해야 돼.
오케이, 뭐야, 아, 갑이 맞네. 우짜. 아, 이 녀석이. 오오오오! 카메라 보여주려다가.
경쟁을 안 조금씩 나온대.
여러분, 예. 제가 여러분 같았으면 안 빠졌을 거예요. 근데 보여드리려고 하다가 빠져버렸죠. 네, 어쩔 수 없죠. 네, 이것 또한 재미 아니겠습니까? 어? 왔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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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여보세요? 아, 나 땀내.
오우, 왜 이렇게 추냐 갑자기?
왜 뒤로 가?
뭐야?
왜 자꾸 뒤로 가?
오, 왔다, 왔다. 오, 잠시만요. 뭐 있다. 걸렸다, 걸려.
잠시만 풀어주세요.
오, 나이스. 괜찮. 오, 사이즈 좋다. 잠깐만요. 감사합니다. 사이즈 좋네요. 나이스. 잠깐만, 잠깐만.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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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어, 왔어. 오, 잡고 있어. 나와버렸다. 와.
마음을 꼭.
저거 말 시켜갖고 저것이죠.
오셨다, 오셨다. 다시 왔다.
아, 알았어, 알았어.
왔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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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다시 왔다, 다시 왔다. 자, 아, 이 자식 간사한 놈이네. 히트.
나도 왔어.
더블 히트.
카메라 가려 뭐라 하는데.
예, 카메라 좀 가리지 마세요. 내가 주인공이야.
아, 빠졌다.
내 채널엔 내가 주인공이야. 오케이. 오, 좋아요. 야, 옆구리 찍었어. 아, 네. 한번 이 녀석인지 아닌지는 알 수 없습니다. 한번 붙잡고 놓고 다시 걸렸어요. 옆구리 걸렸네요. 우와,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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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야, 이거 뽀록인데. 여러분, 오늘 마지막 갑입니다. 뽀록, 뽀록, 뽀록.
빠져라.
뽀록. 역시 뽀록과 그 어복과, 예, 그러죠. 운이죠. 자, 오늘 마지막 갑이. 네, 오늘 마지막 갑입니다. 우와우! 와! 2월 10일 먼바다 심해 갑오징어 낚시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네, 그래도 두 자릿수 채웠네요. 네, 사이즈도, 네, 계란은 안 나왔습니다. 사이즈 좋은 녀석과 가을갑이 사이즈가 나와서, 네, 만족하고 철수하겠습니다. 오늘 중간에 텀이 길었습니다. 여러분, 그 갑오징어가 나오다가 텀이 길면 지루하죠. 왜 안 나오지? 없는 건가? 그럴 때일수록 집중하시길 바랍니다. 네, 저도 안 나오고 그러면, 텀이 길고 그러면 약간의 멘탈이 나갑니다. 그럴 때일수록 집중해서 낚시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주변에서 한 마리씩 뽑으면 더 집중하시길 바랍니다. 내 채비에 붙을 수 있으니까. 오늘 만족하고 철수하겠습니다. 자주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주 나와서 이렇게 영상도 찍고 손맛도 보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제 설 명절이 지나고 영상이 올라가는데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어복 충만하시고 건강한 한 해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저의 조과 진실의 소쿠리입니다. 네, 12마리 잡았네요. 그렇습니다. 오늘 허챔질이 아니죠. 못 먹은 녀석이 두세 마리 있었는데요. 아쉽습니다. 네. 다음에는 이 소쿠리가 더 가득하길 바라면서 그렇습니다. 많이 잡고 싶어요. 사이즈 좋은 녀석 잡고 싶어요. 여러분들도 사이즈 좋은 녀석 많이 쏴주십시오. 저도 노력해 보겠습니다. 오늘 저의 조과 진실의 소쿠리였습니다.